오늘 이 시간에는 그 동격과 병렬구조 그리고 다양한 그 부정어 표현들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한번 보시면 The idea that LPG engine doesn't emit any pollutant is wrong. 문장 첫머리에 명사가 나오면 그것은 주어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럼 당연히 주어가 나왔으면 그 다음에 뭐가 와야 돼? 동사가 와야겠지. 그지? 그런데 이런 것처럼 지금 tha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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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와버렸단 말이야. 이런 경우 대부분은 다 뭐 수식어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명사 다음에 동사가 오지 않고 이상한 어떤 절, that절이나 뭐 의문사절 이런 것들이 오게 되면 이거는 다 뭐다? 혹은 뭐 과거 분사나 형용사 같은 이런 수식어구들 이런 것들이 오면 다 이것은 수식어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명사 다음부터 동사 앞까지를 묶어버려. 다시 말하면 that부터 pollutant까지를 묶어버려. 그리고 없다고 생각해. 그럼 뭐만 남어? The idea is wrong만 남지. 그지? 그 생각은 틀렸어. 그 말인 거라고. 이게 이제 핵심 대의야. 그래서 어떤 문장의 대의를 파악할 때에는 이와 같이 주어 동사를 빨리 캐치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부가적으로 어떤 생각? 바로 that 이하라는 생각이지. 그지? LPG가 어떠한 오염물질도 방출하지 않는다라는 생각 이렇게 되는 거죠. 이때 that은 동격의 that입니다. 앞에 나온 the idea와 that절의 내용이 서로 같아. 그리고 that절은 뭐 완전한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죠? 문장 형식을 갖춘 1형식에서 5형식까지 중에서 어느 하나 그 문장 형식을 갖춘 완전한 문장이란 말이야. 이런 경우에 that은 바로 동격의 that절이라고 보시면 돼요. 관계사절 같은 경우는 불완전한 문장이 오는 거지, 그지? 관계대명사절 안에서는 주어나 목적어나 뭐 보어 이런 것들 중에 어느 하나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이 오는데 반면에 동격의 that절에서는 항상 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그리고 앞에 나온 명사와 서로 동등한 동일한 내용을 서술하고 있죠. 그죠? 그 다음 문장 보시면 The news of his death was a great shock to all of us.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그 뉴스, 소식인데 어떤 소식이냐면은 그의 죽음, 그가 죽었다라는 소식인 것이지, 그치? 이때 of도 뭐 동격의 of가 되는 거죠. 앞에 있는 명사와 his death가 서로 같은 내용이잖아. 이렇게 서로 같은 내용을 서술할 때는 이것을 뭐 동격의 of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가 죽었다라는 소식은 우리들 모두에게 굉장히 큰 충격이었어 그 말인 거죠. 그죠? All of us, 우리들 모두 그 말인 거지. The news of his death는 다른 말로 하면은 the news that he died로 바꿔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이걸 간단하게 그냥 명사구로 표현한 거죠. His death라는.
그 다음 문장 I come here not to scold you but to advise you. 자, 이것은 not A but B입니다. A가 아니라 B다 그 말이야. 이때 조심해야 될 게 A와 B는 서로 문법적으로 동등한 위상을 갖고 와야 돼요. 다시 말하면 A가 명사면 B도 명사, A가 동명사면 B도 동명사, A가 절이면 B도 절, A가 뭐 분사면 B도 분사 이런 식으로. 이 경우도 보시면 A가 to scold you, to 부정사 구죠. 그래서 B도 어떻게 to advise you, to 부정사 구가 온 거라고. 이것을 우리는 병렬 구조라고 해. 해석은 나는 여기에 왔는데 너를 꾸지르려고, 그죠? 꾸짖기 위해서 온 게 아니라 너에게 충고하기 위해서 온 거야 그 말인 거죠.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병렬 구조. 이런 병렬 구조로 쓰이는 대표적인 상관 접속사들, 그죠? A와 B의 상호 관계를 보여주는 이러한 상관 접속사에는 뭐가 있어요? 첫 번째 both A and B, 그지? 그리고 not only A but also B. A뿐 아니라 B도 그 말이지. 다른 말로 하면은 B as well as A죠. 이때는 A와 B의 위치가 바뀌어요. B as well as A, A뿐 아니라 B도 그 말인 거지. B를 강조하는 표현이야. 뭐 이런 것들이 있죠. 병렬 구조로 쓰이는 대표적인 상관 접속사들. 그 다음 문장 Money doesn't always bring happiness with it. 자, 돈이 항상 행복을 가져다 주는 건 아니야 그 말인 거지. 자, not always. 항상 뭐뭐 한 것은 아니다 그 말이지. 그지? 뭐 부분 부정이죠. 그럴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고. 이해됐죠? 부분 부정. 그 다음 예문 같이 한번 볼까요? He is not popular owing to his stubbornness. He has few friends. 자, 그는 그의 어떤 그 고집, 완고함 때문에, stubbornness는 고집, 완고함 그런 뜻이야. 때문에, owing to는 뭐뭐 때문에, 뭐뭐로 인해서 그 말이죠. 같은 표현은 because of, 뭐 thanks to, on account of 와 같은 표현들이 있지, 그지? 뭐뭐 때문에, 뭐 due to도 마찬가지고 due to, 뭐뭐 때문에, 뭐뭐로 인해서, 뭐뭐 덕분에 그런 뜻이지. 때문에 인기가 없어. 그리고 컴마 이렇게 세미콜론이 왔죠. 이런 문장 부호가 바로 접속사의 역할을 대신하는 건데 보통 이 세미콜론 같은 경우는 보충 설명하는 거야. 그런 이유로 이런 식으로 접속사의 역할을 대신하는 접속 부호죠. 그런 이유로 그는 친구가 거의 없다 그 말이지. 자, few 혹은 little은 준부정어예요. 거의 뭐뭐 하지 않는 그런 뜻이지. 다만 어떤 차이가 있냐면 few는 셀 수 있는 명사를 수식할 때, 그죠? 반면에 little은 셀 수 없는 명사, 고유 저기 뭐야 물질 명사, 물, 뭐 습도와 같이 우리가 보거나 직접 보거나 이렇게 그 직접 이렇게 뭐 이렇게 그 나눠 가지고 셀 수가 없는 것들이잖아. 그지? 이런 물질 명사와 같은 셀 수 없는 명사를 우리는 수식할 때 little을 쓰죠. 그죠? 뜻은 해석은 거의 없는이라고 해석하면 돼. A few나 a little은 조금 있는 그런 뜻이지만 그냥 few나 little은 거의 없는 그런 뜻이에요. 아, 그 다음 예문. Your handwriting is terrible, so I can hardly read it. 자, 너의 필체는 너무나 끔찍해. 그래서 나는 그것을 거의 읽을 수가 없어. 그 말인 거죠. Hardly, scarcely 도 마찬가지로 거의 뭐뭐하지 않는, 좀처럼 뭐뭐하지 않는 이라는 의미를 갖는 준부정어입니다. 뭐 hardly, scarcely, rarely 이런 표현이 있죠. 자, 그 다음 문장. The show was far from being a failure. It was a great success. 그 쇼는 결코 실패작이 아니었어. 반면에 세미콜론 접속부호 접속사처럼 해석하면 된다겠어. 반면에 그것은 굉장한 성공이었어 그 말이지. 자, far from ing 결코 뭐뭐 하지 않는 그런 뜻이죠. Far from도 부정어예요. 결코 뭐뭐 하지 않는 전체를 부정하는 의미를 가져요. 완전 부정어로서 어떤 전체를 부정하는 의미를 가져요. 그래서 이런 전체 완전 부정어에는 여기 밑에 보시면 아까 뭐 hardly, scarcely, barely, rarely, seldom 이것은 뭐 부정의 의미로 쓰이는 부사라고 했죠. 참고로 다시 한번 보시고 자, far from과 같이 전체 완전 부정의 의미를 갖는 표현들 far from, by no means, in no way, on no account, not in the least, anything but 이런 것들이 있죠. 그죠? 전체를 부정하는 완전 부정어로서 결코 뭐뭐가 아닌 그런 뜻이에요. 다시 위로 올라가서 그래서 결코 실패작이 아니고 위대한 성공작이었다 그 말이지. 여기 보시면은 a failure, a great success 이렇게 표현했는데 a failure나 success는 실패와 성공이라는 뭐 추상명사지, 그지? 근데 추상명사 앞에 이와 같이 a와 a나 an 같은 부정관사가 쓰이면 보통 명사화 돼요. 그래서 실패한 작품, 뭐 성공한 작품 이런 식으로 이해됐죠? 그 다음 예문 이거 조금 긴 문장인데 자, we took a lot of photographs while traveling, but none of them were very good. 우리는 많은 사진을 찍었어. A lot of는 많은 그런 뜻이지. A lot of 혹은 lots of, a number of, numbers of. 그지? 뭐, a lot of는 수나 양 다 써. 그래서 수일 때는 a number of, numbers of. 만약에 양일 때는 an amount of죠. 그죠? 같은 표현은.
다만 얘는 이제 수양 모두에 다 쓰인다는 거. 근데 뭐 예를 들어서 the number of는 다른 표현이에요. The number of는 특정한 하나의 수가 되는 거지, 그지? A number of는 많은 수의 그런 뜻이지만. 그 다음 이어서 보시면 여행하는 동안에 사진을 많이 찍었어. 하지만 그것들 중 어느 것도 none of them, 그죠? 전체를 부정하는 거지. 매우 좋지는 않았어 그 말인 거죠. 자, 마지막 예문 같이 한번 볼까요? No one but you seems to know the truth of the accident. 자, 이때 but은 except의 뜻이야. Except, 뭐뭐를 제외하고 너를 제외한 어느 누구도 그 사고의 진실을 아는 것 같지 않았어 그 말인 거죠. 그죠? 완전 부정어, 전체 부정이지. Seem to 부정사는 뭐뭐인 것 같다 그 말이죠. 자, 밑에 이제 뭐 추가적인 표현들은 개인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basic drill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